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월요일입니다. 또 새로운 한 주간이 주어졌습니다. 이 주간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고 함께 하실지를 한번 기대해 봅니다. 오늘 월요일 저녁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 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방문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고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 돋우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는 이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어 살리세. 오늘 본문은 역대하 1장 1절로 11절입니다. 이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방백들과 족장들에게 명령하여 솔로몬이 온 회중과 함께 기브온 산당으로 갔으니 하나님의 회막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것이 거기에 있음이라. 다윗이 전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궤를 위하여 장막을 쳐두었으므로 그 궤는 다윗이 이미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그것을 위하여 준비한 곳으로 메어 올렸고, 옛적에 훌의 손자 우리의 아들 브살렐이 지은 놋제단은 여호와의 장막 앞에 있더라. 솔로몬이 회중과 더불어 나아가서 여호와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놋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1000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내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을 움직인 기도입니다. 사람을 움직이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의 마음과 생각을 사로잡을 때 그 사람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10절 말씀을 보면 주는 이제 내게 지식과 지혜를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솔로몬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크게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잘 다스리고 싶어하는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도가 되었습니다. 당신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마음이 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위한 기도에는 하나님의 관심이 조금 적습니다. 자신의 욕심을 위한 기도는 듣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나라와 그 백성을 위한 기도에 많은 관심을 가지십니다. 11절로 12절을 봅니다. 오직 내가 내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솔로몬이 감당할 수 없는 복을 주십니다. 솔로몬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이 기도했던 지혜와 지식을 주셨습니다. 솔로몬이 구하지 않은 것도 주셨습니다. 부와 재물과 영광을 허락하셨습니다. 솔로몬의 삶과 왕국을 풍성하게 하셨습니다. 솔로몬 이전에도 이런 일이 없었고 이후에도 이런 일이 없을 정도로 풍성함입니다. 솔로몬은 지혜롭고 풍요로운 왕이 되었습니다. 솔로몬 왕국은 하나님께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지고 왕국을 일으키셨습니다. 당시 솔로몬을 대항할 왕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스럽게 하셨기 때문이죠. 15절 말씀을 봅니다. 왕이 예루살렘의 은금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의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 왕국의 풍성함을 보여줍니다. 은과 금이 차고 넘쳤습니다. 아름다운 백향목이 가득했습니다. 솔로몬 왕국의 강력한 군사력을 보여줍니다. 솔로몬 왕국의 기업가들이 전 세계를 누비며 무역을 하며 왕국을 더욱 풍성하게 했습니다. 왕국은 내가 풍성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여야 합니다. 나의 하는 일을 내가 성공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타이밍이 중요하죠. 그것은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도를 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를 하기 원합니다. 이것이 축복의 시작과 끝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합니다. 평범한 기도가 있는가 하면 위대한 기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위대한 기도를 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와 백성을 위한 기도를 하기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를 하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지내면서 여러분 한번 이런 기도 해보고 싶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도. 오늘 그러한 기도를 또 하나님과 마음을 맞추는 그런 날이 되면 어떨까요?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